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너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전 아래부터 한 가지 기준을 가지고 꾸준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봐야 된다고. 근데 지금 상황이 더 좋아지고 있는데 가격만 잠깐 쉬어가고 있거든요. 기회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정확히 이렇게 밀고 가기 위해 어떤 걸 살펴봐야 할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시라면 100% 지원 나갈 테니 망설임보다 구독에 좋아요까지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는데, 근데 이걸 받으면 어디에 써야 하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에는 다른 거 굳이 볼 필요 없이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 매수 한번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최근 진행했던 종목이 어떤 거였냐? 25년 4월 25일 금요일 오전 10시 14분에요. 비트코인 SV 44,200원에 50,800원까지 15% 보자 말씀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어떠한 이유 때문이었나? 이거는 제가 이거 자신있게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잖아요. 봐야 한다고. 얘가 비트코인에서 파생되어서 나온 코인인데 비트코인 가격 어땠죠? 최근 계속 올라갔죠. 근데 얘는 조용했는데 수급은 들어왔습니다. 그럼 앞만 보더라도 테마 좋고 일정 좋은데 지금 힘까지 모으고 있다. 안 들어가는 게 더 이상했지 않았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소개까지 드렸던 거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50,800원 그대로 돌파하는 걸 넘어서 70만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15%, 100% 먹은 거고, 좀 더 끌고 갔다면 40% 더 높은 수익률 창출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요즘 조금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요거 같이 하는 걸로 여러분들 계좌가 확실히 풍성해지는 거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었겠죠. 그래서 지금도 고맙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근데 이걸로 끝을 생각을 해야 될까요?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안 돼요. 더 봐야 됩니다. 왜? 시장이 계속 좋아지고 있잖아요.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도 들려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미중 간의 관세 전쟁의 마무리에 대한 예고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럼 악재 없어지고 호재가 연이어서 한다는 건데 시장 조금 올라가고 끝날까요? 계속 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이를 먹기 위해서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입니다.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시고 마음에 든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하시면서 이 괜찮은 시장 조금이라도 더 뽑아내는 이러한 전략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가시고 결과까지 눈으로 꾸준하게 보면서 웃으며 마무리 한번 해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100% 무료로 해드리도록 할 테니 꾸준한 관리 받으시며 이번 혜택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너보스는 어떤 종목이다? 비트코인, 디파이 종목이다. 그래가지고 이쪽에서도 순위권에 있다 보니 비트코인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게 되면 그때마다 항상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곤 해왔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 어떻다? 최근 급등했다가 조정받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이 자리에서 큰 손들의 포지션을 보면 콜 상승에 엄청나게 많이 걸고 있다. 지금 약정 1등까지 올라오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럼 이게 왜 이러한 흐름을 만들게 되었는지를 보고 앞으로도 이어지게 된다면 편안하게 그 기간 동안은 그냥 끌고 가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지금 비트코인 왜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일단 미중 간의 무역 관련되어 있는 관세 전쟁 있잖아요. 어느 정도 마무리, 최악이 면해가고 있다. 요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최근 이 타임지 인터뷰에서 트럼프가 정확히 뭐라고 얘기했냐면 시진핑 주석과 대화 나눴다. 빠르면 3주, 늦으면 4주 안에 협상안 나오게 될 것이다. 그럼 요것만 하더라도 일단은 마음 편히 볼 수 있겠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게 끝나면 그 다음은 어떤 게 보여지게 될 것이다? 각국 전 세계 다른 나라랑도 관세 이야기가 들려오게 되겠지만은 지금 미국 내에 경기가 조금씩 둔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훅 하고 올라오게 될 겁니다. 지금 파월 압박하는 트럼프, 여기에서 한 발 좀 멈칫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연준 같은 경우에는 경기 상황 그리고 물가 상황에 맞춰가지고 금리를 결정하거든요. 근데 좋아지고 있는 지표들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선 6월 기대감 커지고 있는 거 여기에 몸을 맡겨봐도 되는 거예요. 그럼 올해 최소 3회, 많으면 4회까지 금리 인하하고 내년까지 금리 인하가 계속 이어지게 된다면 항상 이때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주식시장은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 또 한 번보다 여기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될 수밖에 없겠구나. 그러면은 단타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5월만 봐도 되겠지만 난 조금 더 길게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6월 혹은 그 이후까지 지금 보는 게 되게 매력적이다. 너보스 이렇게 엮어서 보기가 괜찮겠죠. 그랬을 때 지금 야 이거 빨간색 선 61선 돌파 시도가 꾸준하게 있다. 저항을 녹였다. 그럼 다음번 step by step이 딱 나왔을 때 터질 가능성 지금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다. 현재 자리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공을 들여서 저항을 녹여냈는데 여러분들이 고래라면 조금만 먹고 마무리하겠습니까? 아니겠죠. 못해도 매집한 가장 큰 자리 이상까지는 가려고 하겠죠. 그러면 14원은 무조건이고 플러스 알파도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너보스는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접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만 하더라도 100% 안 할 이유가 없네요. 네, 이렇게까지 열심히 설명을 드렸음에도 막상 해보려고 했더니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저도 거기에 대해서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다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 아 안타깝다라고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해서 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거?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나 너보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것들 총정리해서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예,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매매 퀄리티 높여보시면 좋겠습니다. 시간 흘러가기 전 변수 터지기 전에 세팅부터 해서 안내 드릴 테니 이 좋아지는 결과 눈으로까지 한번 확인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해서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잘 했다는 거잖아요. 채널 키우려고 이렇게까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땐 다른 것보다 그냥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마지막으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